삼국시대의 유물이 다량으로 나와 학계의 큰 주목을 받고 있는 남원 아막성 근처에 대규모 축사 건축이 추진돼 논란입니다. 국가 사적 승격이 진행되고 있는 만큼 축사 허가에 보다 엄격한 기준이 적용돼야 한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오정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백제와 신라가 국운을 걸고 쟁탈전을 벌인 곳으로 삼국사기에 묘사된 남원 아막성. 1977년 전라북도 기념물로 지정된 아막성은 최근 3차에 걸친 발굴 조사로 학술 역사적 가치를 재조명받았습니다. 전북에서 가장 큰 집수지가 나왔고 삼국시대 토기와 목재 유물들이 다량으로 출토된 겁니다. 남원시와 전라북도는 곧장 국가사적 승격 준비 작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저 봉우리 너머가 바로 아막성입니다. 여기는 직선거리로 약 370m 정도 떨어진 곳인데 이 근처에 뭉쳐있는 4곳, 약 8,000제곱미터 땅에 축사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법적으로 축사를 짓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전라북도 기념물인 지금의 문화재 지위로는 아막성 반경 300m만 환경보존지역으로 묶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국가사적 승격을 준비하고 있는 만큼 남원시가 성급하게 축사 건축 허가를 내줘선 안 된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아막성이 국가지정 문화재가 되면 환경보존지역 범위는 500m로 늘어납니다.
이게 앞으로 어떤 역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을지 아직 모르는 그런 상태에서 축사부터 들어선다라고 하는 것은 후손들한테 큰 죄를 짓는 것이죠.
남원시는 그러나 국가사적 지정 가능성만 보고 개인의 정당한 재산권을 제한할 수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문화유산 관련 법 통해서 이것을 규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법적으로는. 문화재청에다 전화를 해봤어요. 아직 지정되지 않은 것을 소급 적용하게 하는 것은 법이 없다.
주민들은 국가사적 지정 심사가 끝날 때까진 축사 건축을 몸으로 막겠다는 계획이어서 갈등은 더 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News 오정현입니다.